조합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논산계룡농협 조합장 이환홍입니다. 민족 최대 명절 추석 한가위를 며칠 앞두고 조합원 여러분에게 코로나19로 인해서 인사를 못 드린 부분에 대한 영상으로 이렇게 인사드리게 돼서 대단히 송구스럽게 생각을 합니다. 금년에는 정말로 자연재해로 인해서 조합원 여러분들이 많이 가슴이 아픈 일이 있습니다. 올봄 초에 냉해 피해로 인해서 조합원 농가에 어려움이 있었고, 또 태풍과 장마로 인해서, 긴 장마로 인해서 조합원 여러분들이 심려가 깊었던 것으로 이렇게 사료가 됩니다. 그런 가운데도 조합원 여러분들께서 꿋꿋하게 의지를 가지시고 현재까지 잘 영농에 임해 주셔서 정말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지난 2월부터 코로나19 영향이 전국적으로 확산됨에 따라서 조합원 여러분들이 뜻하지 않게 활동도 제대로 못하고 모임도 못하고 상당히 어려움이 많이 있었습니다만, 현재까지 그런 어려운 사회적 거리두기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다가오는 추석 명절에 우리 가족, 친지들과 또 이웃 여러분과 같이 행복한 추석을 맞이할 수 있는 준비를 통해서 우리 코로나19 예방을 할 수 있는 그런 비대면 거래를 통해서 조합원 여러분들이 행복하고 따뜻한 넉넉한 그런 한가위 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